아, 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환 교수님저 제칠 판 신헌법입문 육백이십육 페이지 제이 절 국회 헌법상 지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칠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일 번에 국민주권 행사기관, 국민대표기관으로서의 지위. 국회는 주권에서 나오는 입법권을 국민을 대신하여 행사하므로 국민주권 행사기관이자 국민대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진다. 로마자 이 번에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 국회는 고유한 기능은 법률 제정하는 것으로 국회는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가진다. 입법기능을 국회의 본질적이고 고유한 기능으로 보는 이유는 국회가 국민의 의사를 집약하는 합의체 기관이라는 점에서 국회 입법을 통한 법률은 결국 국민의 의사로 간주할 수 있다는 관념에 있다. 우리 헌법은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라고 하여 입법권의 국회 귀속 원칙을 명시하고 있고, 그 외에도 국회는 긴급명령 등에 대한 승인권을 가지며 국회의원은 법률 개정을 제안할 수 있고 국회는 헌법 개정안을 의결하는 권한을 가져 입법적 기능을 수행한다. 오늘날 집행부에서 제출한 법안을 충분히 검토하지 못하고 통과시켜 통법부라고 불리기도 하는 등 입법 기능의 약화가 지적되기도 하지만 국회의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는 여전히 국회의 핵심적인 지위임에는 분명하다. 로마자 삼 번의 국정통제기관으로서의 지위. 국회는 권력분립 원칙상 다른 국가기관들의 국정운영에 대한 통제의 기관으로서 활동한다. 우리 국회는 국정감사 조사권, 각종 동의권, 승인권, 국무총리 국무위원 국회 출석 답변 요구권, 국무총리 국무위원 해임 건의권, 탄핵소추권 육백이십칠 페이지를 통해 다른 국가기관들을 통제한다. 로마자 사 번의 최고기관으로서의 지위. 국회는 최고기관이다. 다만 국회만이 유일한 국가기관이 아니고 대통령, 대법원, 헌법재판소 등 다른 국가기관들과 더불어 최고기관들 중에 하나라고 본다. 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